반갑습니다, 여러분. 국가대표 응원단 선물 사백 포인트를 모아서 한번 몸빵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 얼마나 잘 뜰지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보상 들어왔네요. 보상 다 받아주고요. 항상 말하지만 소만정 엘오엘 채널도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리고요. 한번 그리고 보상 가봅시다. 과연 응원단 보상. 내가 어제 응원을 열심히 했는데 유니폼? 필요 없어 이거는. 유니폼 필요 없고 비피! 저기서 아이콘도 뜨는 것 같거든요. 선수팩에서. <laughs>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에, 혹시 십억인가 했네. 일억이고 여기서 잘하면 아이콘도 뜨는데 스포트라이트는 은카까지 엔엔 오. 혹시 모른다. 아이콘 굴리트 정도 떠주면서 인생력. 어, 뭐야, 굴리트가 뜨긴 했네? 아, 씨발 이게 없고. 근데 엘에이치 굴리트잖아. 아, 주공 굴리트는 은카가 얼마죠? 굴리트가 어딨니? 주공 굴리트는 뭐, 아, 잠깐만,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내 걸로 봐야겠다. 에이, 은카 강화해서 팔까 했는데 은카 강화해도 재미도 없네. 에이씨펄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